요즘 무선기기 사용이 늘어감에 따라 공유기 제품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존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기본 공유기의 느린 속도를 경험해 보신 적 많으시죠? 원룸이나 사무실, 가정에서 끊김없이 빠른 속도의 인터넷 환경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선 공유기 고르는 방법과 무선 공유기 가성비 추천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기에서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것이 바로 한 번에 얼마나 다중 접속이 가능한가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바로 공유기 램입니다. 램의 역할은 여러 명이 한꺼번에 와이파이에 접속하게 될 때 필요한데, 다양한 무선기기를 사용할 경우나 집에 가족 구성원이 많다면 램 사양이 높은 제품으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공유기 씨피유 제조사는 크게 리얼텍, 미디어텍, 브로드컴으로 나뉩니다. 대체로 가성비 제품을 찾는 경우라면 미디어텍, 리얼텍 칩셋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가격 대비 성능을 생각한다면 스펙표의 씨피유 칩셋 제조사를 확인하시고 씨피유 clock 속도가 높은 제품으로 구매하시길 추천해드립니다. 공유기 제품 상단에는 알 수 없는 다양한 알파벳과 숫자가 적혀져 있습니다. 아이 트리플 이 팔백이 점 일일 에이씨, 팔백이 점 일일 에이, 팔백이 점 일일 엔 등이 적혀져 있는데 이는 무선 지원 규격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면 N의 경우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주파수 하나만 지원하는 것이며 에이씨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주파수뿐 아니라 오 점 영 기가헤르츠 주파수 모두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때 에이씨의 경우 동시에 두 주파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듀얼밴드라고 합니다. 요즘은 듀얼 주파수 공유기인 에이씨형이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경우 장애물에 강해 멀리까지 신호가 전파되지만 전송 속도에 한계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반대로 오 점 영 기가헤르츠의 경우는 높은 주파수를 통해 빠른 속도를 자랑하지만 주파수 대역이 짧고 장애물에 취약하기 때문에 신호 전달에 한계가 있습니다. 방 사이에 벽이 있는 공간에서는 오 점 영 기가헤르츠보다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가 좋고 원룸에서 사용하거나 근접한 상태에서 사용할 경우라면 오 점 영 기가헤르츠 제품이 압도적인 성능을 보이기 때문에 추천해드립니다. 그렇다면 무선 공유기 가성비 추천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의 게이밍 환경을 자랑하는 에이수스 공유기입니다. 와이파이 육, 일 점 오 기가헤르츠 quad-core 프로세서를 탑재, 램 오일이 엠비, 이 배속 듀얼밴드로 최대 일팔영영 엠비피에스를 지원해 고화질 컨텐츠를 제공하는 오티티 서비스에서도 버퍼링 없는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이밍을 위한 최상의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포케이 울트라 에이치디 화질 스트리밍 기능 제공해 버퍼링 없이 안정적인 네트워크를 제공합니다. 최신 스마트한 기술로 무선 연결이 필요하지 않은 기기의 연결을 중지하고 전력 소모를 줄여 최대 일곱 배 이상 배터리 수명을 연장합니다. 다양한 랜섬웨어나 네트워크 공격을 차단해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최적의 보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네트워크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삼 년 무상보증 제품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 중반대입니다. 압도적인 판매량을 자랑하는 가성비 공유기 티피링크입니다. 와이파이 육, 백육십오 메가헤르츠 채널 대역폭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빠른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형장치나 신호세기가 약하게 잡히는 장치에도 할당되는 시간을 최소화해 빠른 통신기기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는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최적화된 무선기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장치가 공유기로부터 대기가 필요할 때 절전 상태로 돌입해 불필요한 배터리 소모를 줄여 실용적입니다. 최대 삼천백 엠비피에스 듀얼밴드로 어떤 대역대에서 빠른 속도를 유지하며 고화질 컨텐츠인 게임과 스트리밍 서비스를 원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무선기기를 동시 스트리밍할 수 있는 기술로 다양한 멀티기기 사용이나 다중 이용자가 사용할 경우 추천해드립니다. 온한시 네트워크로 확장기 사용 시 집 전체 범위를 커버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더블유피에이 쓰리 암호화 등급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구만 원대입니다. 통합속도 일팔영영 엠비피에스, 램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쿼드코어 일 점 오 기가헤르츠 프로세서를 탑재한 넷기어 공유기입니다. 와이파이 육으로 빠른 무선 인터넷 속도를 자랑합니다. 다양한 멀티기기를 사용하더라도 최대 네 배 이상 더 많은 장치들을 연결해 무선기기 이용이 많을 경우 편리합니다. 기존 데이터 전송의 주파수 대역폭을 사용하지 않아 더 빠르고 효율적인 와이파이 네트워크가 가능합니다. 백육십오 메가헤르츠 대역폭 지원으로 와이파이 장치의 최대 성능을 이끌어냅니다. 듀얼밴드 공유기로 구형기기는 물론 신형기기 모두를 커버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세 개의 고성능 안테나로 유에이치디 비디오 및 게이밍, 비디오 스트리밍 등에 최적화되어 있어 어디서든 빠른 속도로 즐길 수 있습니다. 자체 넷기어 기술력으로 연결된 스마트 기기 위치를 자동으로 파악해 무선 신호를 집중해서 몰아주어서 더 빠르고 멀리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보안 규격 더블유피에이 쓰리 암호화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앱 하나로 설정과 관리가 가능해 편리합니다. 무상보증 삼 년으로 가격은 십만 원 초반대입니다. 팔백이 점 일일 엑스 와이파이 육 규격으로 빠른 연결 속도와 더 넓은 무선거리를 자랑합니다. 채널당 최대 팔십 메가헤르츠 대역폭으로 에이치디 비디오, 온라인 게임 등 고화질 컨텐츠에서도 최적화되어 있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와이파이 이지메시 기술을 탑재해 공유기 등 무선 네트워크 장치를 그물망처럼 연결해 넓은 공간에서도 통합 무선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최대 삼이영영 엠비피에스를 지원해 언제 어디서든 최상의 무선 성능을 제공합니다. 아이피타임의 단점이라면 크기가 크다는 것인데 큰 사이즈 빼고는 장점이 많은 제품입니다. 듀얼밴드로 주변 에이피 노이즈 걱정 없이 쾌적한 무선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아이피타임 자체 기술인 beamforming 기술로 사용 중인 기기에만 신호를 전송해 신호 낭비를 막아 사용 중인 기기의 최적화, 성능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십만 원 중반대입니다. 까다롭기로 소문난 애플스토어에 정식 입점된 믿을 수 있는 공유기입니다. 차세대 와이파이 육 공유기로 일 점 오 기가헤르츠 고성능 씨피유, 백육십오 메가헤르츠 와이파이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넓은 공간도 강력한 와이파이를 연결해 어떤 환경에도 자유로운 무선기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배 향상된 성능으로 재택근무, 스트리밍 서비스, 게임 등 고사양 컨텐츠 사용 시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기존 안테나 달린 공유기 디자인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링크시스의 깔끔한 디자인을 추천해드립니다. 다섯 개 포트 사용으로 다양한 기기를 유선으로 연결 가능합니다. 더블유피에이 쓰리 암호화, 빌트인 방화벽으로 보안성도 뛰어납니다. 또한 자동 펌웨어 업데이트 기능으로 최신 보안 상태를 유지해 믿을 수 있습니다. 보증기간 삼 년으로 가격은 십만 원 중반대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무선 공유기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로써 어떤 상황에서도 자유로운 무선기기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자세한 무선 공유기 모델과 가격에 대해서는 아래 댓글란에 기재해 둘 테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가성비 제품 정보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